성도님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제가 오늘 좀 고민을 했습니다. 이 옷을 그냥 입을까 아니면 한복을 입을까? 그런데 그냥 이 옷 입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이거보다 더 고민한 게 하나 있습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그건 이것입니다. 이 새해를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할까? 새해를 맞이한다고 해야 되는 게 새해를 시작한다라고 말하는 것보단 맞는 것 같다고 고민을 하고 난 다음에 답을 얻었습니다. 새해를 시작하며 이렇게 제목을 붙이려고 그랬는데 사실 새해는 제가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새해라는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거대한 것이 제게 은혜로 주어졌기 때문에 제가 새해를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새해를 맞이하며라고 제가 제목을 붙잡아 봤습니다. 왜냐하면 한 해를 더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새해를 맞이해서 어떤 마음의 각오를 해야 할까라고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이 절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아, 이거는 주로 이제 부활에 관해서 이야기하기 때문에 장례식에서 많이 인용하는 성경절입니다. 그것이 현재 기독교의 문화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쓴 바울, 다시 말하면 유대인 바울이 나팔 소리가 나매라고 말하는 말을 유대의 환경과 배경으로 이해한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정말 차원이 다른 뜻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될 것입니다. 그냥 우리가 유대 문화를 모른 채 이 말을 보게 되면, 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니까 이제 죽은 자들이 일어난다. 그래서 어떤 신호가 보여지고 그 신호에 따라서 죽은 자들이 일어나는 것처럼 이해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은요, 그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양력, 음력이 있듯이 유대인들에게도 두 종류의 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월부터 시작하는 그것은 출애굽을 기점으로 해서 쓴 달력이고요. 그 다음에 유대인들은 자기네 전승 속에서 어떻게 믿냐면 칠월 일일 날 아담이 만들어졌다라고 믿어요.
그래서 그 칠월 일일, 칠월 달이라는 티슈리라고 하는 달에 그들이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들이 레위기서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아담이 탄생했다고 하는 날, 다시 말하면 세상이 열린 첫날이 그들 달력의 칠월 일일입니다. 그날 그들은 이런 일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그래서 뒤에 안식일이라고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이뤄놓으시고 그 모든 것을 다 이뤄놓은 것을 우리에게 선물처럼 주시는 날입니다. 그래서 그 선물처럼 주는 것을 사람들에게 다 알게 하기 위해서 나팔을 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지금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나팔을 불며 일어났다고 하는 말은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새로운 세계가 사람 앞에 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유대인들은 그렇게 이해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떡국을 누가 주면은요, 떡국을 먹다가 뭐래요? 어휴, 정초도 아닌데 웬 떡국을 주셨어? 라든지, 아니면 아이고, 연초에 떡국을 못 먹었는데 지금이라도 먹었으니까 한 살 더 먹었네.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뭔가요? 우리 떡국을 먹는 한민족들만의 배경 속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똑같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나팔을 불매라고 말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그저 간단한 선물이 아니라 그들 앞에 놓여진 온 새로운 세계를 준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새해를 맞이해서 저는 유대인들이 나팔을 불었던 그 마음처럼 새해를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 앞에 새로운 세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만들어진 새로운 세계를 주셨습니다. 모든 것들이 완전한 새로운 세계를 주셨습니다. 단지 우리가 못 알아보는 것뿐입니다. 그 못 알아보는 것을 조금 찾아보겠습니다. 왜 사람들이 못 알아볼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입니다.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왜 그분들이 이 순간에 오기 전까지 꽤 많은 시간을 걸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못 알아봤을까요? 왜 그들이 예수님이 옆에 있었음에도 여전히 슬펐을까요? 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세계를 주신다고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새해가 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가 슬픔 가운데 있을까요? 왜 그럴까요? 그들은요, 한마디를 몰랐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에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의 그 문제점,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선물을, 온 우주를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는데도 못 알아보는 그 포인트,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그들이 예수를 알아보지 못했던 것은요, 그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부활과 승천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 거대한 구원의 선물을 알지 못했던 가장 큰 것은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것, 예수께서 십자가의 처형으로 죽어가시는 것, 그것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로 가는 문이고 그것이 인류를 구원하는 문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기쁨으로 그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겪고 있는 어떤 고난, 우리가 겪고 있는 어떤 아픔, 우리가 겪고 있는 어떤 문제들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바라보시면서 아무 말도 안 하시는 것 같고 당장 해결을 안 해주시는 것 같은 그 가장 큰 이유는 그 길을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으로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길을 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셨고 많이 하셨고 앞으로도 듣고 하시고 하셔야 할 거예요. 연초에 우리가 맞이하고 있으니까요. 연초를요. 뭐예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장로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형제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목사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 그렇게 빌어줍니다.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 새해 복 받는 걸 어떻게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이렇게는 생각 안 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하시면서 그냥 복권 당선돼서 내가 아무 노력도 안 했는데 뭐가 확 내려오듯기 그런 걸 원하시지는 않으세요?
제가 그 글에서 읽어봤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그 소문으로 들었어요. 큰 돈이 갑자기 당첨되면은요, 그 사람들이 도망간다 그래요. 그 집에서 살 수가 없다 그래요. 아주 귀찮은 일이 많이 생겨지고 심지어는 위험까지도 있을까 봐 그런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 그 복권 당첨된 액수가 얼만가요? 아무리 많아도 저 삼성의 이재용 회장만큼 많겠어요? 이 아마존이나 아니면 테슬라 같은 그런 거부들만큼 많겠어요? 근데 그 사람들 그 돈 갖고 도망가지 않아요. 그런데 왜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이 자리를 피하거나 아니면 어려움을 겪느냐고요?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이르기까지 자기가 한 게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 때요, 그 복이요, 정말 내 것인 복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냥 남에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복을 받는 것이 당연하고 내가 그 복을 받는 것은 정말 내 것인 그런 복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님도 우리에게 그런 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말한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보지 못할 때, 그들이 언제 예수님을 보여줬냐면 너희가 나를 못 보는 것은 지금 보고 있지만 말입니다. 그와 삼 년 반을 같이 살았지만 말입니다. 보지 못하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고난이라는 문을 통해서 영광으로 가는 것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에 디트리히 본회퍼가 책을 하나 저술했습니다. 우리말로는 나를 따르라고 번역되어 있고요. 아, 영어로는 그 The Cost of Discipleship이라 그래서 제자 되는 어떤 가격, 제자 되는 길, 이런 것입니다. 그는 그 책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마 그가 이런 말을 하게 된 것은 그가 계시록 속에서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보여지는 것들을 봤기 때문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이천이십육 년서부터는 계시록 속에 나타나는 예수님을 함께 좀 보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문장을 제가 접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사람을 부르실 때 그는 사람에게 와서 죽으라고 명하신다. 그가 계시록을 공부하면서 짐승의 표를 받고 그 짐승의 강요된 예배에 참석하지 아니하기 위해서 그가 져야 하는 십자가를 봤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감히도 그의 저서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스도께서 사람을 부르셨을 때는 그 사람을 불러서 죽으라고 한다고. 이천이십육 년 새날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와 같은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남편에게, 사랑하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기 위해서 만나야 하고, 그래서 나를 힘들게 하고 어쩌면 나를 아프게 하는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기 위해서 주님은 내가 불러서 왔으면 내가 십자가를 진 것처럼 너희도 십자가를 지고 내가 죽은 것처럼 죽으라라고 말할 때 그 말에 순종해서 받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남들 다 힘들고 어려울 때 나만 행복하고 나만 좋고 나는 고생하지 않았지만 따뜻한 아름목에 있는 것처럼 그런 축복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의 길로 가다가 그리스도께서 영광의 자리에 앉을 때 우리도 또한 그 영광의 자리에 함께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의 말씀을 마치면서 시편 사십칠 편 오 절에 있는 말씀을 좀 읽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기쁨과 함성과 나팔소리 가운데 자기 보좌로 올라가신다. 하나님이 기쁨과 함성과 나팔소리 가운데 자기 보좌로 올라가신다. 현대인의 성경으로 제가 읽었습니다. 여기서 과연 누가 기쁨과 함성과 나팔소리를 냈을까요? 그가 보좌에 올라가실 때 하늘에 있는 천군 만만의 천사들이, 천만 천사들이 그렇게 외쳤겠지요. 그 소리 속에서 예수님은 보좌에 올라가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때요, 우리들도 그 함성을 외치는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의 고난이 예수님 때문에 구원의 길이요 영생의 길이라 믿고 걸어가는 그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외쳐지는 그 함성, 그 나팔 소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좌에 올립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 옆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요, 바로 이런 함성을 저희가 외치고 이런 함성에서 오는 축복이 저희를 통해서 우리 주변에 전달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이런 축복이 함께 하시는 복 많이 받는 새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